네, 안녕하세요. 8월 3일 일요일입니다. 금요일 멤버십 수익률 보시면요. 레딧에서 8.8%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추천주 리뷰 시간으로 이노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노데이터가 실적 발표 기대감에 엄청나게 올랐었죠. 하지만 이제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매출이 약간 좀 하회했다라는 이유로 엄청나게 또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30분 봉을 보시면 거의 뭐 절벽에서 떨어진 듯한 그런 낙폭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노데이터는 5월 30일 그리고 7월 31일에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추천 후에 41%가 상승을 했고요. 7월 31일 날 추천 당일에도 실적 발표 기대감에 10%의 당일 수익이 났었죠. 이노데이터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은 글로벌 AI 데이터 엔지니어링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달간 큰 시세가 세 번이나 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요. 이날 처음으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한번 시세가 났고 그 다음에 조정받고 또 시세가 났고 또 조정을 받은 다음에 또 시세가 났어요. 그래서 두 달 동안 결국 세 번의 고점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평균 30%씩 고수익이 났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3회 동안 전부 다 발라먹었으면 거의 뭐 100%에 육박하는 고수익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번 매매에서의 교훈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흑전 이후에 상태 좋은 기업들은 시세를 늘 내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슈팅이 날 그 기회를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시면요. 이게 이제 손익계산서인데요. 매출이 일단 최근 들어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기 순이익도 순손실에서 이제 순이익으로 흑자 전환을 한 모습이죠. 그래서 24년부터는 이제 흑자고요. 분기별로도 계속적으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종목을 탐색을 하실 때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에 둬야 될 종목이 흑전한 이후에 그 흑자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이렇게 매출이 늘어나면서. 그래서 이제 흑전 후에 뭔가 이렇게 상태가 진행이 좋은 기업들은 우리가 눈여겨봐야겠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교훈은 어닝 서프라이즈는 2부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적 발표 기대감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14%까지 장중에 올랐었는데 시간 외에 딱 5시가 되자마자 주가가 꼬라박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빠져버렸죠. 그래서 뭐 다음 날까지도 계속 빠졌어요. 그래서 뭐 20%가량 지금 빠졌으니까 이날은 또 이제 장까지 안 좋다 보니까 요 정도 빠질 게 이제 여기까지도 빠져버린 거죠.
그래서 2부라는 게 뭐냐면 기대감에 한번 시세가 나고 그다음에 오픈을 했는데 실적 오픈을 했을 때 뭔가 하나 예상치에 기대치를 하회하면은 바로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기대감에 올랐을 때 상당 부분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도 하루 전이었던가요? 그때 이제 어플라이드 디지털도 이제 똑같은 이유로 이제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장에서 상승 후에 시간외에 실적 발표가 나고 나서 하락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장 끝나고 실제 수치가 발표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대감이 어느 정도 슈팅이 나오면 과매수 구간이 들어서면 상당 부분은 수익 실현해야 된다라는 우리가 그런 교훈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만의 주식을 찾아서 10번이고 20번이고 사골국물 끓이듯이 우려 먹어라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종목을 매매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있으면은 뭐 여러 종목을 담겠지만은 한 종목으로도 수익이 계속 난다면 그게 맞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제 이노데이터의 일봉 차트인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을 하다가 역시 시장이 이제 관세 전쟁으로 폭삭 깔아앉았었죠. 그래서 이렇게 단층 부분이 생기고 여기를 뚝 잘라서 일로 옮기면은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아주, 아주 좋은 모습이죠. 그래서 상승 다음에 기간 조정, 고가놀이, 그 다음에 상승 다음에 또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그 밴드에서도 이렇게 엄청난 시세를 박스권 안에서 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런 패턴을 미리 알고 있다면, 이런 종목을 한 종목을 오랫동안 지켜봐 왔다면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지점에 오면, 어느 선에 오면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잡게 되면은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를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여러 번 반복을 하게 되면 사골을 우리듯이 우려 먹는 거죠. 그래서 이제 5월 31일 날 추천을 드렸던 게 이날이었죠. 그래서 이평선들은 모두 비집고 나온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offshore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육지에서는 이제 파도를 탈 수가 없죠. 그래서 바다로 나가야 되는데 육지에만 있다가 바다로 나오는 그걸 이제 이평선을 모두 다 비집고 나오면 그때서부터 이제 offshore라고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모든 물량을 다 소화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제 파도를 타러 출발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먹고, 그다음에 두 번 먹고, 또 세 번을 먹는 이렇게 사골국물 우리듯이 시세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평선이 캔들의 진행을 받쳐주는 그림이다라는 거죠. 이평선이 캔들의 진행을 받쳐주는 그림이다. 그래서 이평선이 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평선은 본전선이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 캔들이 이탈을, 하방 이탈을 하게 되면 그건 이제 red alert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은 서퍼가 이렇게 파도를 타듯이 안정적으로 이평선들이 받쳐주고 있는 모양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을 보시면은 이제 이평선 정배열 위에서의 서핑은 이라고 해놨죠. 그래서 이평선이 정배열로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가 뭐 크게 뭘 신경 쓰지 않고 자유롭게 매매해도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뭐 떨어진다 라고 하더라도 다음날 바로 복구를 해줍니다. 알아서. 그것이 바로 이제 정배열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구간이 정배열 구간, 자유매매가 가능한 구간이다 라는 거죠. 반대로 이제 역배열에서는 한번 떨어지면 가차 없죠. 바로 그냥 계단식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왜냐면은 이게 본전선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발을 담가놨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자기 본전이 오면 손실이 났던 사람은 탈출하기 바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점 때문에 하락을 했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예상치에 18억 원 못 미쳤다고 20%가 하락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132만 달러인데요. 지금 환율 기준으로 한 18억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예상치 컨센보다 2.2% 하회했다. 우리가 봐도 이건 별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20%가 떨어질 정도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서 잡게 되면 개꿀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분기 EPS가 0.2달러, 그 다음에 예상치인 0.18달러를 상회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동인이 될 수 있죠. 하지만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79%나 증가를 했거든요. 하지만은 예상치보다 하회했다는 이유로 주가가 하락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컨센에 의해서 주가가 좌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컨센을 하회하게 되면 주가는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분명한 가격 왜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곡된 수치는 바로 보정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보정에 들어가는 속도는 종목의 인기가 높을수록 보정이 빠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팔란티어의 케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항상 이 거래대금 상위에 랭크가 돼 있는 그런 주식이죠. 아마 이날이었을 거예요. 이날 이제 뭐 고평가다 뭐 어쩐다 얘기도 있었고, 러셀 지수 관련해가지고 이슈도 있었고요. 그래서 당일날 거의 10% 가까이 빠져버렸거든요. 하지만 이제 팔란티어는 음봉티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장대 음봉이 나오면 비중을 엄청나게 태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날 이제 사셨으면은 이날 종가가 이제 130이기 때문에 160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는 거죠. 그래서 팔란티어의 시총 덩치를 생각하면은 이 상승은 굉장히 큰 상승이죠. 그래서 이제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지지부진했어요. 음봉이 나오면서. 하지만 이제 여기서부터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제 출발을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대박형 비슷하게 캔들이 나오면서 대박형 다음은 바로 이제 이런 계단형 캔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확대를 해보면 우리가 추세 전환에서 상승으로 이렇게 엑셀을 밟을 때 자주 나오는 모습이죠. 이렇게 대박형 바가지 형태로 추세 전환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양봉 뜨고 이렇게 경합 캔들 나오고 바로 이렇게 계단형의 상승이 나온다. 요거는 상승을 지속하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뒤로 쭉 이제 오르게 됐죠. 여기도 보시면 역시 모든 이평선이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가 되어 있다면, 준비만 되어 있다면 우리가 과매도 영역에서 확실한 액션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노데이터도 보시면 여긴 분명히 과매도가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 주식이 현재 이런 식으로 20%나 꼬라박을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회복이 될 것이다라는 거고, 여기서부터 우리가 매매 계획서를 철저히 써가지고 그걸 실천에 옮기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서부터 어떤 세 번의 시세가 있었는데 이런 비슷한 걸 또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졌을 땐 우리가 세일하는 기간, 엄청난 세일하는 구간으로 보면 맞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도박과 주식의 차이점을 이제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딱 하나죠. 결과값이 바로 나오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 패를 오픈하는 그 기간을 내가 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얼마나 보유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오늘 당장 또는 내일 당장 이렇게 확인하려고 하는 습관을 버려야 된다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가로 떨어졌을 때 세일이다라고 해서 이제 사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은 쉽게 하지만 쉽게 손이 안 나가는 이유가 더 떨어질까봐 못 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백화점 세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걸 사는 순간 내가 이익을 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가 매수라는 거는 이익을 볼 때까지 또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익을 바로 체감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확실한 액션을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천주 리뷰 시간으로 이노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이제 중요한 건 그거죠. 실적 발표 기대감에 웬만큼 올랐으면 이제 팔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떨어지면 또 다시 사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잘 알고 있는 종목은 요런 이제 상승 파동, 하락 파동, 이 상승 추세 안에서의 파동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여러 번 우려 먹을 수 있다. 요 두 가지 교훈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천주 리뷰 시간으로 이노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